폐사된 닭을 보는 건 흔한 일이에요. 이쪽 동네에서는요. 그깟 닭 한 마리 때문에 얼음이 되어버린 인화를 보면서 아유, 쟤도 그냥 애는 애구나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인화야, 돌아서 가자. 선생님 손... 서늘한 기분이 들었어요. 인화의 몸이 미동도 하지 않았어요. 움직이지 못했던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았던 거예요.
부패한 닭 속에 구더기가 꿈틀꿈틀 살려고 발버둥 치는 부패한 닭의 머리 아래로 축늘어져 있는 어미 닭 품속에 한 덩이의 알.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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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인화야, 인화야! 몇 번을 불러도 대답이 없는 인화의 모습, 무서운 집중력. 저는 속이 메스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닭은요 강아지 고양이보다 사람들이 덜 좋아해요. 귀여워하지도 않아요. 실은 강아지 고양이보다 더 착한 애들인데. 선생님, 얘네도 알까요? 자기가 잡아먹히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거. 그걸 알면 이 닭은 기분이 어떨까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
제가 대답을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듯 인화는 천천히 닭을 만지기 시작했어요. 표정은 평온했지만 손은 아주 바빴죠. 저는 조금씩 인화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검은 눈에는 붉은 보석을 넣을래. 메마른 손에는 붉은색을 더할래. 죽은 게 아냐 그저 긴 꿈이야. 조각난 배는 모래를 쌓고 불 죽은 너의 목은 나의 바늘로 날지 못하는 너의 날개는 나의 의지로 바로 세울 거야. 닭의 혈육 닭의 치열한 경쟁, 살아내려는 자와 지키려는 자, 닭들에게도 모성애가 있을까요? 선생님 대답해주세요. 탄생의 순간 죽음의 순간 붉은색 안에서 새로운 생명 고개를 들어 날 수 있어. 뛰어올라 날개 펼쳐. 죽음의 끝에 위대한 생명 나의 숨으로 다시 태어나. 어, 선생님 보이세요? 살아있어요.